안녕하세요, 앨리나입니다. 저 진짜 오랜만에 사, 영상을 찍죠. 왜냐하면 다음 주가 시험 기말고사가 있는 날이라서 공부를 한다고 잘 못 찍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짠, 대왕액괴 만들 건데요. 만들고 있었는데 마침 영상을 제가 많이 못 찍었잖아요. 그래서 마침 생각이 나가지고 만드는 도중에 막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음, 잘 안 쓰는 액괴나 그런 액괴들 다 넣을 거고요. 이 액괴는 반짝이 이거 반짝이 칼라 괴물이고요. 근데 이거 투명색이에요. 투명색. 어디에 넣어놨냐면 이건데요. 약간 핑크빛이 돌죠. 왜 핑크빛이 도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향기 나는 젤리 괴물. 이거, 이거하고 이거 반짝이 괴물 넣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이 액괴, 이 액괴 넣도록 할게요. 냄새가 이상해서 버리려고 했던 건데, 어, 영상, 다른 분들 영상 보니까 그 버리려고 하는 거를 넣어서 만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은 많이 넣었어요. 진짜로. 많이 넣을 거예요. 이 액괴 넣고. 냄새가 진짜 이상하거든요. 이게는 젤리 괴물이거든요. 원래, 원래는 젤리 괴물인데 냄새가 이상해서 통에 보관했는데 이제 진짜 이상한 냄새가 나니까 이제 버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마침 대왕의 깨를 봐가지고 잠깐만요. 이렇게 도구로 하셔도 되고 손하고 같이 하셔도 되고요. 지금 저희 언니가 프린트 뽑는 작업 프린트 프, 아, 네, 프린트를 뽑고 있어가지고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계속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 잠깐만요. 네. 계속 이렇게. 그래서 구독자가 더 줄어든 것 같아요. 제가 이때 영상들 다 삭제했거든요. 지금 진짜 목소리 완전히 이상하죠? 진짜. 조물조물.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 뭉칠 때까지 진짜. 한 번에 넣고 하는 게 편할 수도 있지만 저, 저는 이제 처음 만드는 거잖아요. 대왕 액괴. 그러니까 한 개씩 넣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십 분 넘게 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일단 다 녹여주고 올게요. 너무 힘들어서 일단 다 녹여주고 올게요. 네, 거의 다 녹인 것 같아요. 근데 물이 부족할 수도 있죠. 이거 반짝이 액괴 남은 거 더 넣을게요. 색깔이 이상하게 돼도 상관없어요. 제가 필요 없어서 넣을 수도 있고요. 뭐 이 액괴도 필요했을 수도 있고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 뭐 진짜 액괴 만들 때 딱히 쓰지도 않는 거라서 계속 이렇게 녹여주고요. 네, 계속 이렇게 녹여주세요. 계속 녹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동안 액괴를 자, 계속 첨가할게요. 야광 액괴 필요 없는 거니까, 별로 필요 없는 거니까 음, 반만 넣도록 할게요. 반만. 이 정도만. 그 다음 칼라괴물. 이걸 그냥 빠른 게 낫겠다. 제가 너무 계속 투명색만 했죠?
이게 놓는 거랑 주, 주, 주무르는 거랑 같이 해야 돼서 한 번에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 이걸로 이렇게 분리해주고요. 죄송해요. 계속 이렇게 쪼물쪼물 하고 이렇게 적, 저어주고요. 색깔 이쁘지 않나요, 지금은? 그렇죠? 양손 다 쓸까요? 지금 제가 배터리가 없거든요. 이 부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잠깐만요. 충전했어요. 충전하고 있고요. 이 부까지 할 수도 있고요. 진짜로. 미안, 미안. 진짜 오늘은 책상 엉망되겠다. 제가 원래 깔끔한 성격이거든요, 성격이. 근데 액체괴물 만들 때만 바뀌어요, 지금 진짜. 액체괴물 만들 때면 책상이 더러워져 상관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닦으면 되니까. 막 완성 안 됐을 때 확 부어버리고 자꾸 그러거든요. 근데 거의 뭉쳤어요, 이거. 근데 색깔이 아직 안 섞여서 계속 섞을게요. 보세요. 진짜 거의 뭉쳤죠? 여기에 물 더 넣고 계속 섞어야 되거든요. 다른 더 넣어야 될 게 있어서.
문 닫아라. 잠깐만요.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거 계란찜에 간장 넣은 그런 거 같지 않나요? 그쵸? 죄송해요. 저연이가 자꾸 들락날락거려가지고 계속 멈추게 되네요. 진짜. 와. 진짜 높여서 보여드릴게요. 높여, 높이고 올게요. 네, 높였어요. 진짜 보세요. 와. 계속 만져요. 계속. 이렇게 돌려가면서. 진짜 완전 좋은 대왕 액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필요 없는 액괴는 다 넣어야 된다는 사실을 제가 알고 있지요. 진짜 제가 필요 없는 액괴도 거의 다 넣은 거거든요. 그런데도 거의 반도 안 찼네. 진짜 이거 확 부어버리고 싶다. 진짜. 이게 물 더 넣을게요. 아직 안 섞인 것도 있고 이렇게 더 넣어야 돼서. 네. 이 정도 넣고 이렇게 약간 점토 같은 느낌이거든요. 나와. 필요 없어. 이끼는 안 녹인다. 안 녹여진다. 이거는 그러면 물만 빼고 갈게요. 물만 빼고 버려야 되겠다. 근데 이것도 계속 넣어서 계속 하다 보면 아마도 녹을 것 같지만 알아서 빠져나오네요. 계란물 같아. 그죠? 계란물. 얘는 쓰레기통으로 넣고 또 다른 애게 뭐 넣지? 지금 완전 물인데 지금 뭐 넣지? 그래. 자, 여기 있는 액기들, 이거 말고 여기 있는 액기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액기는 좀 굳었는데 넣고. 완전 기름물 만들 건가 봐요. 진짜 제가 미쳤, 죄송해요. 아, 제가 미쳤다고요. 절대 여러분한테 한 게 아닙니다. 의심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제가 이, 이렇게 만든 걸 왜 선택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럼 여기서 끝낼게요. 이 부에서 봐요. 안녕. 안녕.